서현이 요새 감기 걸려가지고 며칠 동안 유치원 못 가고 있어. 서현아 아파?
아빠.
응.
오빠, 새해 뭐 먹고 싶어?
응. 새해는 떡국이지.
떡국?
어.
한국 사람들은 떡국 먹고?
그럼 새해 떡국 먹지. 응.
아, 그래?
태국 사람들은 뭐 먹어?
태국?
응.
맥주.
<laughs>
우리 먼저 떡국에는 이거 사.
응.
아니, 잠깐. 아니, 아니 이거 조금
어.
오케이. 어, 떡.
어. 전에 한번 본 것 같은데 떡이 있을랜가 모르겠네. 떡국떡 있어?
이거.
아, 여기 있네.
있어.
순살 떡국떡. 어. <laughs> 이걸로 하면 되겠다.
어허.
어, 어.
오빠 소고기.
어. 어떤 걸로 해? <laughs> 뭐 이거면 돼?
응.
어, 소고기도 사고. 어. 다 산 거야?
샀었어.
아니, 뭐 이걸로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응. 국가에 떡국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봐야지.
응. 자두문.
어, 어 여기다가 끓이려고?
응.
국가에 한국 음식 할 때가 제일 기분 좋아. 응. 음.
먼저 이거 준비해요.
음.
소고기.
야, 소고기 들어가면 맛있지.
응.
왜? 안 사겠어. 고명을 갈아서 만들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.
오케이.
어, 이 정도면 충분해. 응. 간장에 참기름. 음.
후추.
음.
어.
다진 마늘을 사자 그래도 꼭 이렇게 빻아서 쓰더라고.
귀찮아. 우리 나나 담니야.
음.
알겠네.
음. 어우, 냄새 죽인다.
먹어봐.
아, 야, 그거 어떻게 먹어? <laughs>
왜?
야, 가위로 잘라버리네. <laughs> 나 이제 계란 지단 만드는 것 같은데. 응.
나 이렇게는 안 한데.
<laughs> 오빠가 한번 더 추가해줘, 이거?
해요? 할 수 있어?
할 수 있지.
진짜?
응.
해봐.
아, 이렇게 해서.
에이, 안 돼, 오빠.
어. 응? 아, 이렇게 하면 되지.
아유, 진짜.
이렇게 하면 되잖아. <laughs> 뭐, 이 정도면 됐어.
<laughs>
응. 이제 자르면 돼. 괜찮아, 못생겨도 돼.
ก็มันไม่สวย มันไม่เป็นเส้นอะ
응. 됐네. 응. 야, 진짜 정성이다. 응. <laughs>
나 한식에 진심이야.
그래. 소고기도 굽고. 응. 아, 이제 쌀뜨물에.
다시마 육수.
응. 떡국에 다시마 육수 해도 되나? 처음 본 것 같아갖고.
ก็ที่ไทย ก็โอเค 있어.
응? 응. 응, 육수 완성. 야, 다시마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 <laughs> 어?
떡.
응.
มันลอยขึ้นมาแสดงว่ามันใกล้จะสุกเต็มที่แล้ว
응. 익은 거 같은데? 응.
다시다.
응.
있어요. 소금.
응.
액젓.
응.
여긴 เค็ม 대파. 와, 맛있어.
왜? 뜨거워.
ในบอกว่าชอบความร้อนไม่ใช่หรอ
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너무 뜨거운데. 응, 간 됐다. 아, 색깔 좋다. 그 간장은 안 넣어?
시간 까매워 안 돼.
아, 까매면 안 돼?
어.
아, 하얘야 돼?
음, 해야지.
응,
สีขาวสวย น่า กิน 이거 오빠야?
응, 응. 배고파, 지금. <laughs> 많이 줘.
진짜?
어.
เยอะแล้วนะ
응,
อันนี้เซยอนก็ชอบกิน
응. 야, 이제 서연이 거. 오빠는 많이. 와. <laughs> 야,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? 야, 제대로다. 응. 꾸아 먹어봐.
음, 냄새 좋아.
응.
아, 와, 맛있어.
야, 진짜 맛있어. 와. 사골 육수가 따로 필요가 없어. 응. 서연아, 밥 먹고 봐. 어?
밥 먹고 봐. <laughs> 서연이 왜 울어? 서연이 밥 먹어. 떡국. 응, 밥 먹고. 밥 먹고 티비 봐. 와, 저 근래 먹었던 거 중에 최고야, 진짜. 응. 떡국 떡. 하나 먹어봐. 응. 안 뜨거워. 응. <laughs> 서연아, 맛있어? 맛있어. 앉아서 밥 먹어, 빨리. 응. 밥 먹고 티비 봐. 아, 예쁘다. <laughs> 다 먹었어. <laughs>
อร่อย
응, 빨리 다 먹어.
คนไทยน่าจะชอบ
아, 태국 사람들? 이거 팔 수 있을 것 같아?
ขายได้แต่ว่ามันแพง
응, 만드는 게 비싸다.
อืม
<laughs> 아, 이거 이백 밧은 받아야 될 것 같아. 원가도 안 나올 것 같아. <laughs> 그치? 응.
ก็ต้องทำถ้วยเล็กอะไม่ได้ทำถ้วยใหญ่
응.
다 먹었다.
<laughs> 싹 비웠네. 어? 명예 한국인으로 임명합니다. 구독자님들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. 새해 인사 한번 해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음, 서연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ไม่ไหวแล้ว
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 해? <laughs> 서연이 관심 없어.
ฉันไม่สบายก็เลยไม่กิน อ่ะ
음. 서연아 먹어봐.
กินไข่
음. 그래. 그냥 앉아서 먹어. 응.
맛있어?
<laughs>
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. ขอบคุณ
음.